자, 대성고등학교 1학년 영어 내신 특징은요. 첫 번째 포인트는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4개년 모의고사와 2개 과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모의고사 4개년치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다른 학교랑 동일하게 교과서가 2개 과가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교과서 2개 과랑 그다음에 모의고사 1개년 그리고 약간의 부교재 이렇게 들어가는 학교가 많아요. 숭실 같은 경우는 뭐 거기에다가 어휘 교재를 하나 추가한다던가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대성고등학교는 모의고사가 4개년이죠. 그렇기 때문에 50지문이 조금 안 되는 그런 지문들을 아이들이 이제 한 학기 한 텀에 이제 소화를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학교에 비해서 사실 시험 범위가 한 3배 정도 된다. 2.5에서 3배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은 것이 첫 번째 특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대성고등학교 1학년 영어 내신 특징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시험의 유형이 철저히 수능 위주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능 시험에서 찾아볼 수 없는 시험은 대성고등학교 내신에도 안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듣기를 제외하고 예를 들어서 수능 시험에 서술형 시험 안 나오는 쓰는 시험 대성고등학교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볼 수 있는 그러한 유형 위주로만 시험에 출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더 좋기도 하겠죠. 왜냐하면 서술형이 없어요. 오로지 100% 객관식 시험이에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철저히 수능 위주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내부 지문과 외부 지문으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대성고등학교의 시험 범위는 내부 지문과 외부 지문으로 나뉩니다. 자, 내부 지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이제 학교 선생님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시험 범위죠. 내가 이제 몇 년, 몇 년, 몇 년, 몇 년도 모의고사에서 몇 번에서 몇 번부터까지를 이제 할 거다. 뭐 수업은 다 해주시지 않지만 어쨌거나 시험 범위를 미리 공지해 주십니다. 그게 이제 내부 지문에 해당되는 거예요. 범위는 굉장히 많지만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변형이 거의 없어요. 거의 그대로 출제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부 지문에서 틀렸다. 아, 내가 조금 공부를 좀 덜 했구나 이번에. 아, 내부 지문을 틀렸으면 난 좀 반성해야 돼. 약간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될 정도로 내부 지문에서는 변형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배점이 낮아요. 내부 지문 같은 경우에는 배점이 뭐 1.7점 이런 것도 있고 높아봤자 뭐 2.6점 이런 식으로 배점이 3점을 넘어가는 경우가 사실상 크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자, 다음에 외부 지문, 그러니까 선생님이 미리 알려주시지 않은 지문, 그날 내가 시험 보러 갔을 때 이제 처음 만나는 그 외부 지문은요, 일단 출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출처가 굉장히 다양해요. 엄청 중구난방적이죠. 그러니까 옛날에 2011년에 있었던 연계 교재에서 이제 가져온 그런 외부 지문도 있고요. 아니면 어떤 해에는 선생님께서 2015년쯤에 뭔가 코리아 헤럴드 신문을 구독하셨나 봐요. 그래서 코리아 헤럴드에서 4문제 정도가 우르르 나온 적도 있어요. 그리고 정말 옛날에 사설 모의고사 아니면 그냥 뭐 선생님께서 개인적으로 취미가 있으신 어떤 영어 도서, 원서 이런 데에서 혹은 뭐 무슨 식물 갖고 이런 책에서도 이제 출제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외부 지문의 출처는 저희가 알 수 없다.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자면 알 수 없다. 이 말은 미리 대비하는 것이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런 이제 특징을 가지고 있고 외부 지문은 그러면서 굉장히 높은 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 외부 지문이 한 이제 8문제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부 지문과 외부 지문의 그 배점의 차이를 보면 여기가 한 70점 정도, 여기가 한 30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외부 지문 그 30점, 8문제에 이제 30점을 이제 배점을 했다는 것은 사실상 외부 지문 하나 틀리는 것이 내부 지문 2개 틀리는 것보다 점수가 더 내려갈 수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높은 배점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누가 얼마나 외부 지문을 잘 푸냐, 혹은 누가 얼마나 외부 지문을 잘 찍냐, 아 그때 이제 운이 좋아서 외부 지문을 난 찍었는데 맞았어, 뭐 이런 아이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부 지문이 사실상 1등급을 가르는 절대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보시면 주어진 범위만 성실히 공부하는 학생들이 한 70점 정도 받을 수 있다고 했죠. 이 친구들이 4등급을 받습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외부 지문을 만나는 순간 이제 머리, 뇌 사고가 정지되는 느낌이 딱 들죠. 뭐 굉장히 어려운 것 같고 3학년 수준의 모의고사에서 나오다 보니까 그것을 이제 잘 풀어내지 못하면 한 4등급 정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평소에 공부량을 증가시켜서 수능에서 1등급을 받게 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대성고등학교 선생님들의 기본적인 마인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성고등학교는요, 내신은 4등급이 나오는데 모의고사는 1등급을 받는 친구들이 다수 존재합니다. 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이제 영어 내신 대비를 위해서 첫 번째 포인트는요, 일단 단어를 굉장히 꾸준히 암기를 해야 된다. 이건 뭐 사실상 당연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저희 학원에서는 이 클래스 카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클래스 카드라고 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매일 단어를 한 60개에서 80개 정도 이제 공부하고 <laughs> 벌써 이제 머리가 지끈지끈하죠? <laughs> 근데 이 60개에서 80개를 갖다가 이제 나눠서 오늘 이제 뭐 한 30개에서 40개 정도 오늘 새로 배우는 단어가 있고 어제 배웠었던 단어를 복습하는 그런 시험을 보는 게 또 있어요. 일단 저는 클래스 카드를 통해서 매일매일 그날 시험 봐야 되는 단어 테스트랑 그 다음에 어제 공부했었던 걸 다시 시험 보는 복습 테스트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그래서 단어 테스트는 그날 공부해야 하는 단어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펠링, 그 다음에 영어 철자, 그 다음에 뜻 이런 것들을 다 학습을 하고 시험을 보는 거고요. 복습 테스트는 어제 공부한 거기 때문에 그냥 바로 시험을 보면서 어제 배웠었던 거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킬 수 있는 이런 단어 테스트와 복습 테스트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 이제 내부 지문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자, 내부 지문은 유효한 변형 문제를 활용해야 된다라고 제가 적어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대성고 스타일의 문제, 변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지금은 뭐 솔직히 인터넷에서 자료 굉장히 많죠. 어머님들께서도 뭐 한 번에 시험당 뭐 한 25에서 한 30만 원 이렇게 들이시면은 변형 문제 다운 받을 수 있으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약간 대성고등학교 스타일의 유효한 변형 문제를 골라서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지 않으면 애는 엄청 열심히 했는데 막상 시험 문제를 봤을 때 별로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성고등학교 내부 지문은 어떤 유형으로 변형이 되는지 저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서술형으로 나와 있는 건 당연히 다 빼고, 그 다음에 대성고등학교 선생님들이 문법 시험을 출제하실 때 굉장히 저기 구석에 있는 걸 갖다가 출제하시지 않으세요. 당연히 수능에 나올 법한 그러한 문법 문제 유형만을 가지고 출제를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막 저기 끝에 있는 뭐 유사 관계 대명사, 뭐 우리가 잘 이름도 모르는 그런 아이들을 가지고 출제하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그런 스타일, 이 대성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변형 문제를 많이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학원이나 아니면 과외나 이런 어떤 기타 도움을 받는 것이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작정 많은 양의 문제를 주기보다는요. 그렇죠? 자, 그다음에 이제 포인트 세 번째요. 외부 지문은 그럼 어떻게 대비를 해야 하냐. 외부 지문은요, 모의고사 풀이 유형을 많이 익혀봐야 된다. 그래서 제가 우리 학원에 조금 일찍 등록한 그 친구들에게도 너는 대성을 일지망을 썼으면 반드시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 아주 아주 운이 좋으면요. 제가 한 3년쯤 전에 정말 운이 좋게 제가 겨울방학 때 풀렸었던 문제에서 그 다음 학기에 그 내신 문제가 똑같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건 정말 운이 좋은 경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지 않더라도 이 외부 지문은 모의고사 유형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많은 모의고사를 풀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거 빈칸의 경우에는 빈칸이 포함되어 있는 문장을 먼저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주제를 찾아서 하나씩 이렇게 대입을 해봐야 되는구나. 아, 순서 맞추기 유형은 주어진 문장을 읽은 다음에 그 뒤에 붙을 수 없는 애를 제껴가는 그러한 형식으로 문제를 풀어야 되는구나. 일단 모의고사 문제풀이 유형을 익히는 것이 첫 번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외부 지문은 어디에서 출제될지 우리가 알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무작정 뭐 원서를 읽고 할 수도 없단 말이죠. 꾸준히 예전에 나온 그 모의고사를 활용하는 그러한 학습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생각에는 이 외부 지문은 사실상 거의 한 80% 이상이 단어 싸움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 처음 그날 아침에 처음 보는 그 모의고사 지문에서 내가 알고 있는 단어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 그것이 이 외부 지문의 성공과 패를 가르는 요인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포인트 네 번째는 뭐냐면 대성고등학교 친구들은 내신 때만 공부를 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제가 제목을 적어봤어요. 보통 내신 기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3월 한 첫째 주나 둘째 주에서부터 한 4월 둘째 주 혹은 셋째 주까지 내신 기간이라고 정해져 있는 그런 때가 있는데, 이런 때에 물론 우리 내신 학습을 열심히 하셔야 되지만 이때만 하면 안 돼요. 이때만 할 수 없고 대성고등학교 친구들은 여름 방학 그리고 겨울 방학, 이 방학 동안에 이 모의고사와 여러 이제 어법 학습을 통해서 1년 내내 내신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포인트 네 번째와 연관지어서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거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아까 전에 클래스 카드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릴 건 뭐냐면 워크북 학습이라는 걸 제가 학생들에게 시킵니다. 이거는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요. 그 모의고사 전체 지문을 제가 해설을 할 수는 없어요. 수업 시간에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많이 틀린 거 위주로 제가 해설을 한 다음에 이 모의고사를 보고 나서 이 모의고사에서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복잡한 구문 같은 것들을 제가 정해서 아이들에게 나눠줘요. 그럼 아이들은 그 구문을 가지고 저희 학원에서 나온 1350 워크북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다가 그 구문을 옮겨 적고 분석을 하고 나름대로 해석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한테 가지고 오면 제가 다음 수업이 시작되기 전까지 거기에 첨삭을 이렇게 해줍니다.
야, 너는 이건 동사가 아니지. 여긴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제가 첨삭을 해서 아이들에게 돌려줘요. 그래서 이제 워크북 첨삭 학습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하루 20분 구문 학습인데요. 자, 이것은 제가 미리 강의를 이렇게 다 찍어 놓으면 아이들이 제가 찍어 놓은 강의 폴더에 인터넷을 활용해서 들어가서 하루 한 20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강의를 듣고 필기를 하고 그 사진을 찍어서 이제 단톡방에 올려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것과 이것과 그 다음에 클래스 카드가 있죠. 자, 요 세 가지 학습을 하는데 대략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네. 그래서 매일매일 아이들이 약간 한 1시간 반 정도 영어 학습을 좀 꾸준하게 시키는 것이 사실상 저희 목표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 그 다음에 워크북, 그 다음에 하루 20분 구문. 이 하루 20분 구문은 아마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어법 끝, 그 다음에 천일문, 요런 책이에요. 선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책을 하나 선택해가지고 하루 20분 정도 이렇게 꾸준히 들으면 내신 때만이 아니라 뭐 방학 때 혹은 비내신 기간 평소에 영어 이렇게 실력을 좀 탄탄히 쌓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네, 저의 수업의 특징 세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